오늘 우리와의 이 신비로운 연합을 통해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 이 죄와 싸우는 일을 오늘도 주님께서 그 일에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연합이라는 교리를 잘 이해하려면요, 이 그리스도와의 연합에는 성령님이 일하심이 계세요. 성령님은 오늘도 우리가 홀로 싸우는 인생이 아니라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, 그분을 소개하는 역할을 하고 계시거든요. 우리가 강도짓을 해서 죄인이 아니고요, 이 하나님 주신 이 놀라운 이 시스템을 무시하고 예전 습관 그대로 나 혼자 살아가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이게 죄라는 거예요. 지금 우리 대통령이 5%까지 지금 지지도가 내려갔더라고요. 이게 지금 뭐 온 국가적인 위기예요. 이 지금 국민들이 대통령을 지도자로 인정을 안 한다 하면은 이제 그 공백을 어떻게 메꾸느냐고요. 근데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대통령이 무슨 강도짓을 했습니까? 공금을 횡령을 했습니까? 왜 이렇게 국민들이 지금 분노하느냐고요. 어떤 의미에서는 그 이상으로 국민들이 실망하는 게 뭐냐? 국민들이 대통령으로 뽑고 나라를 위해 일하도록 하면서 청와대 시스템을 만들어줬잖아요. 수많은 고급 인재들을 참모로 또 헬프하는 많은 일꾼들로 보내줘가지고 시스템을 구축해 줬는데, 이 대통령께서 가슴 아프게도 이 공식적인 이 시스템을 활용하지 않고 최순실이라고 하는 한 개인 비선을 통해서 일한 것들이 이게 가장 큰 문제라는 거예요. 뭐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뭐 얼마나 문제가 많고 저지르고 그 다음 문제예요. 오늘 우리가 이런 사건들 앞에서 영적으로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게 뭐냐? 하나님께서 지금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고 하는 이 아름다운 영적 시스템을 우리에게 주셨는데, 우리는 그걸 활용하지 않고 그걸 무시하고, 난 나를 믿어, 나 이 시스템 필요 없어, 혹은 엉뚱한 잘못된 어떤 그런 세상의 잡신을 의지하고 그와 손을 잡고 노력을 하고 일하고 한다면은 그게 죄라는 거예요. 오늘 우리가 국가적으로도 우리 기도해야 되는 게 뭐예요? 하나님, 그 청와대에도 예수 믿는 사람 많을 텐데 정말 고급 인재들이 이 국가를 위하여 일할 수 있도록 인재들이 제대로 등용이 되고, 그런가 하면은 그 젊은 인재들이 마음껏 국가를 위하여 일할 수 있도록 이 시스템이 가동이 되도록 그 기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아울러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. 그리스도의 연합이라는 이 시스템이 가동이 돼서 이제 나 홀로 싸우는 죄와의 싸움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, 그분과 연합하여 이제 홀로 싸우는 싸움에서 맛보지 못하는 이 죄의 세력을 싸워 이기는 능력을 맛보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. 그래서 이 성경